안녕하세요. TRUE EDU 입시연구소장 장영호입니다. 적성고사 시리즈 이제 서경대학교 편입니다. 서울에 있는 세개 대학 중에 하나고, 그다음에 서경대학교인데 보면 이제 적성고사가 일반 전형 1이라는 이름으로 있고요. 여기는 또 특별하게 농어촌 학생이 또 적성고사를 볼 수가 있어요. 따로 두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되고, 농어촌 전형으로 적성고사가 50명 인원은 적은데 어쨌든 있다라는 게 중요한 거고, 여기도 교과 60%, 적성 40%고, 시험 일자는 10월 11일, 굉장히 빠르죠. 일요일이고, 그러니까 원래대로 하면 코로나가 있기 전이었다면 9월 초에 이제 원서 접수가 끝나고 한 달 정도 있을 텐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연기됐죠. 9월 28일까지인데, 그리고 한 보름도 시간이 없이 바로 시험을 봅니다. 이게 적성고사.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국어 수학만 보는데 이 이름이 이제 언어랑 수리로 돼 있어요. 학교 공식 명칭에. 그래서 언어가 20문제, 수리가 20문제, 총 40문제, 40문제. 시간은 60분인데, 한성대랑 같이 60분인데, 언어 20문제, 수리 20문제 <laughs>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총 40문항이고, 배점은 10점씩 해서 400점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 적성고사 대학들이 사지선다가 많은데 서경대는 오지선다입니다. 오지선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국어는 좀 더 어렵게 느껴지겠죠. 사지선다랑 오지선다 차이가 있으니까. 물론 수학이야 문제 풀어서 답 찾는 거기 때문에 사지선다나 오지선다나 차이는 없지만, 오지선다라는 게 좀 특별한 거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학생부는 600점 반영되는 학생부는 일반 학생 1, 그냥 우리 보통 학생들이 보는 이제 적성고사는 인문, 사회, 뭐 그 다음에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국어, 영어, 사회 이렇게 봅니다. 국어, 영어, 사회. 그래서 인문, 사회, 미술, 예술, 예능 이쪽 파트의 학생들은 국어, 영어, 사회만 보고, 이공계 대학교 학생은 수학, 영어, 과학을 봅니다. 그 다음에 그 수학, 영어, 과학의 전 과목을 다 보는데, 농어촌 학생들은 그 반영 교과에서 잘한 거 3개씩만, 상위 3개 과목 총 9개만 봅니다. 아시겠죠?
등급 간 격차는 3등급이 96점, 4등급이 94점, 5등급이 92점, 6등급이 90점, 이렇게 2점씩 차이 나죠. 2점씩. 2점씩 차이 나는데, 그러니까 600점 만점이잖아요, 내신이. 그러니까 2점씩이니까 12점 차이 나요. 12점. 근데 문항별 10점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40문제 중에서 한 문제 10점인데 내신 성적은 12점씩 차이 나거든요, 한 등급에. 그러니까 4등급인 학생이 5등급인 학생과는 내신에서는 12점 앞섰는데 적성고사는 한 문제만 덜 맞춰버리면 10점이 마이너스가 돼버리죠. 아시겠죠? 그러니까 적성고사가 굉장히 중요하게 이렇게 됩니다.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60문제 60분인 한성대에 비해서는 40문제 60분이기 때문에 한 문제의 시간 투자를 훨씬 더 많이 할 수 있겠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서경대학교 입결 자료를 제가 좀 말씀드릴게요. 이게 서경대는 과가 많지는 않습니다. 많지는 않은데 여기서 4개 학과를 제가 이제 대표로 뽑아봤습니다. 국제비즈니스학과가 있는데 여기는 교과 성적이, 내신 성적이 합격한 학생 평균이 3.6등급, 최저는 4.9등급. 그러니까 최저 4.9등급은 3.6등급보다 적성고사를 한 문제 반 정도 더 맞췄겠죠, 평균적으로. 그 다음에 적성고사는 이게 40문제인데 평균 28.2개, 최저 가장 못 맞춘 학생은 25개 맞춰고도 합격했어요. 25개. 그러니까 25개 맞춘 학생은 내신 성적 좀 좋았겠죠. 그 다음에 아동학과 보니까 교과 평균은 내신 성적이 4.1등급. 근데 최저는 6.2등급도 붙었어요. 그러니까 내신 6.2등급인 학생은 적성고사 잘 받겠죠. 평균이 4.1등급이니까 평균 학생에 비해서는 2등급이 차이 나면 20점 차 나거든요. 20점. 24점 차 나죠. 24점 차 나니까 한 문제가 10점이니까 두 문제 반을 더 맞췄어요. 적성고사는 평균이 26.8개. 근데 최저는 24개. 아시겠죠? 그 다음에 문과에서 대표적인 학과인 경영학과. 경영학과는 교과 평균이 3.7등급, 최저가 4.9등급. 그 다음에 적성고사는 평균이 27.6개, 최저는 25개. 아시겠죠? 그러니까 경영학과니까 최저는 25개 이상은 맞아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과 하나 제가 가져왔습니다. 이과. 전자공학과. 전자공학과는 교과 평균은 3.4, 최저 등급은 5.2등급도 합격했습니다. 적성고사는 평균 28.4개, 최저는 26개. 그러니까 아무래도 적성고사는 그 수학이 더 중요하거든요. 수학이 더 중요하다 보니까 이렇게 전자공학과, 이렇게 이과 학생들이 이제 치르는 이쪽은 성적이 좀 더 높겠죠. 아무래도. 그렇죠? 평균 성적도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서경대학교는 특별한 거는 농어촌 학생도 적성고사 전형이 따로 50명 뽑는 게 따로 있다. 그 다음에 시험 날짜가 10월 11일 굉장히 빠르다. 그 다음에 국어랑 수학만 본다. 정확하게는 언어와 수리 40문제 60분이다. 그 다음에 문항당 한 문제당 10점씩 차이 난다. 그 다음에 내신 성적은 한 등급이 12점 차이 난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국어, 영어, 사회만 반영한다. 문과는, 이과는 국어, 수학, 영어, 과학만 반영한다. 내신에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평균적으로 내신 성적은 한 4점대 초중반이 이제 평균이고, 그 다음에 최저는 4점대 후반, 5점대 초반도 있더라. 적성고사는 평균적으로 한 27개, 8개 40문제 중에서 최저는 24개에서 26개 사이. 그러니까 내신 성적이 조금 한 3등급 초반대다. 그러면 24개, 5개 정도 맞추면 될 것 같고, 내신 성적이 한 4등급, 5등급대다 그러면 한 27개, 8개 정도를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서울에 있는 적성고사 보는 3개 대학 중에서 두 번째 편으로 이제 서경대학교 준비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삼육대학교 적성고사 편은 다음 시간에 제가 준비해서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